이번에 소닉 컬러즈 얼티밋을 구매를 해서 자, 요 패키지를 언박싱을 해볼 거예요. 일단 요 종이는 그냥 종이에요. <laughs> 자, 요거 껍데기는 이제 가볍게 버려주시고, 자, 이렇게 까면은 <laughs> 흰 박스가 나옵니다. 요거는 잘 보관해서 제가 보내드릴 때 말끔하게 보내드릴게요. 짜잔! 자, 요렇게 들어 있습니다. 여기 이거 뭐 있는 것 같은데? 자, 일단 요거는 제가 오늘 방송할 때 사용할 소닉 컬러즈 얼티밋, 요거 이제 패키지가 왔고, 요거는 제가 사용할 거니까 칼 뜯어가지고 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여기 코인 있네? 야, 이 코인 생각보다 크다. 자, 우선 까가지고, 자, 요것이 바로 소닉 컬러즈 얼티밋 이제 안에 들어있는 요거고요. 뭐 조작 가이드랑 뭐 이렇게 설명 같은 게 이런 게 써있네요. 요런 게 이제 좀 써있고, 자, 요런 게 있고, 그 다음에 요 조그만한 거, 이게 무려 얼마야 이거? <laughs> 이게 무려 3만 얼마짜리 칩입니다. 되게 비싸 이거. 하여튼 요 조그만한 칩이 말이야. 자, 요거는 이제 제 닌텐도 스위치에다가 자, 소닉 집어넣었습니다. 자, 오늘 방송할 때 요거 해가지고 이제 할 거예요. 사진앱 때문에 손이 큰 거냐고? 사진앱 때문에 손이 크냐니? 자, 그 다음에 이 코인. 아, 이거 무게 생각보다 되는데요? 생각보다 무게가 좀 있어. 이게 크기가 어느 정도냐면, 야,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? 제 개인 카드가 있는데, 이 카드랑 비교했을 때 약간 요렇게 이제 가려지는 약간 요 정도 크기 차이예요. 꽤 크죠? 손가락 한 두 마디 정도? 세 마디? 두 마디 반 정도? 한 이 정도 크기인데, 이 뒷면이 좀 궁금한데, 이 코인은 제 거니까 까도 되죠? 이 코인 내 거야. <laughs> 나 이 코인 가지고 싶다 그랬어. 지연님 어서오세요. 자, 이 코인이 있는데 나 이 코인 뒷면이 정말 궁금했거든요? 뒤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. 오? 아, 30주년. 야, 이 금색으로 번쩍번쩍 이거 너무 이쁘다. 와, 대박이야. 이거 소장용 가치가 있네. 와, 이거 대박이에요. <laughs> 이거 예전에 내 그랑조 별 문양 칩 있잖아. 그거 생각나는 거야. 아, 요거 괜찮네. 가짜 금이라고 한번 물어보고 싶긴 하네요. 이게 근데 이거 아마 도금일 거야. 진짜 금일 리는 없겠죠. 그래서 요거는 제가 소중히 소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나만의 소장용이 이 코인이랑 이제 하나 더 있어. 이 빌어먹을 몬스터볼 조이콘. 이 빌어먹을 몬스터볼 조이콘은 또 언제 쓰게 만들 거야? 어? 이거를 지금 64,000원인가에 팔아가지고서는 내가 딱 쓴 거 피카츄 레츠고 그거 한 번밖에 없어! 장난하나 이.
자, 요거는 이제 그 CD예요. 요거는 이제 CD인데 이거는 이제 드릴 거라서 딱히 깔 수는 없고, 여기에 이제 블레이즈, 얘가 실버, 얘가 크림인가? 크림이 있고, 얘가 뭐 누군지는 모르겠어. <laughs> 하여튼 걔네 있고, 그 다음 소닉, 에이미, 테일즈, 그 다음에 너클즈 요렇게 있는 일러스트가 붙어있는 소닉 CD가 들어있습니다. 어떤 내용인지는 저도 정확히 모르겠네요. 내가 CD롬이 없어서 또 틀어볼 수도 없어. 치즈, 이름이 치즈라고 합니다. 하여튼 요렇게 있고, 자, 요것도 이제 옆에 살짝 두고, 자, 그리고 요것이 이제 아트 북입니다. 아트 북인데 상당히 단단하게 제작이 돼 있어요. 그 옛날 우리 어렸을 때 보면 그림책, 만화 그림책 있잖아요. 어린이용 그 동화 그림책? 그것처럼 앞부분이 상당히 딱딱하고, 뭐 이거는 CD랑 그 앞뒤가 똑같네요. 두께를 이거 잘 보여드릴 수가 없네. 두께가 한 요 정도 되거든요. 두께가 요 정도인데 이거가 닌텐도스위치 팩으로 치자면 한 요 정도밖에 안 돼요. 요 정도라서 이 안에 이제 그림이라든가 약간 요런 게 들어있는데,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작권이라든가 약간 요런 게 있을 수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보여드릴 수 없는 거는 사실 좀 있어요. 그래서 그냥 슬쩍슬쩍 보여주는 거라든가 이 정도는 괜찮을 텐데, 요건 또 이제 다른 분한테 드릴 거기 때문에 제가 깔 수 없다라는 점. 자, 요렇게 들어있는 것이 이제 전부입니다. 자, 이제 이거는 제가 잘 포장을 해서 제가 보내드릴게요. 요렇게 하고, 이거 드릴까요? <laughs> 나 칩만 있으면 되거든? <laughs> 이거 드릴까요? <laughs> 어떻게? 이거 줘 바로? 아, 이거 짬 처리하는 것 같아 이거. 아, 받아도 되나요? 아, 뭐 받아도 돼. 아, 좋대, 좋대, 좋대. 오케이. 자, 요거 하고, 자, CD 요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해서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자, 껍데기 안 깐 거 CD랑 그 다음에 아트 북 요렇게 이제 까지 않았다는 거. 그래서 요거 해가지고 소닉박스 메인으로 해서 제가 주소 보내주신 걸로다가 보내드리겠습니다. 오케이. 자, 일단 언박싱은 요까지.